버섯이 크기 때문에 조금 잘라서 찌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더 잘 쪄지기 때문에 잘라서 찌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이것을 씻어 갖고 잘라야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씻는 과정이 영상이 중지가 돼서 씻는 과정을 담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큰 토막으로 세 토막 정도로 해서 찐 다음에 다시 자르면 되겠습니다. 으쌰, 아유. 으쌰. 대형 버섯은 이렇게 썰기가 나쁩니다. 자, 으싸, 됐고요. 이것도 반을 썰어서 이것도 반을 썰어서 찌겠습니다. 이렇게 쪄서 다시 썰면 되겠습니다. 이제 영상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끄겠습니다.